안녕하십니까. 해적방송 메탈리안. 예. 올해 신년 첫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이거 목에 부었습니다.
뭐
인후염입니다. 지금 그래가 병원 갔다 온다고, 예, 급하게 오느라 목 차림도 이제 오징어 게임 꼬라지고 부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예.
요새 독감이 유행이라는데 그래.
예, 근데 독감 같지는 않고 제가 보니까 이거 아침에 제 새벽에 일한다 아닙니까?
어, 어, 음,
일하는데 갑자기 목이 실시간으로 뭔가 간질간질해. 그러니까 이 본능이 있잖아요.
음,
아, 씨발 좆됐다 이 느낌. 나 오는 기라.
그 오늘 바람이 되게 차더라 새벽에.
예. 아니, 오늘 바로도 찾는데 제가 지금 좀 몸 상태가 구분이 좀 안 가는 게, 그래도 뭐래도 제가 밴드 한다고 보컬 한다고 운동을 최대한 꾸준히 하려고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요 최근 며칠 새 약간 좀 빡세서 강도가 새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몸이 약간 쑤신데 이게 몸살 때문에 쑤신 건지 운동 때문에 쑤신 건지 내가 지금 구분이 안 가.
어.
마침 또 어제 하체를 했어. <laughs> 예.
원래 겨울에는 몸이 안 그래도 막 굳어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은 그게 더 두 배로 찌뿌더라.
예. 예. 그렇지.
어,
그러니까 어제 또 하필 또 하체를 했어.
음, 어,
스쿼트 하고 막 해놓으니까 와, 이게 찌뿌둥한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아픈 건 아닌데 지금 일단 목이 좀 간질간질하면서 사람 완전 싫거든요.
음.
막 열나 작나 지금.
그냥 독감 오는 것 같은데 우선, 그래요.
예, 독감 안 되는데 이거 모레 합주인데.
어,
예, 아, 지금 독감이면 안 되는 게 일단 저희 팀이 현재 그래도 이달 말에 한번 소스 녹음해서 소스 한번 뽑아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오,
합주 한 번 한 번이 소중하단 말이야 지금. 안 돼!
<laughs>
이러면 안 돼! 예. 어쨌거나 하여튼 몸 관리 좀 잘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얼마 전이었죠. 예, 이게 온 나라가 슬픔에 잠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제주항공이죠. 예, 무안국제공항에서 사고가 나서 많은 분들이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음,
예. 아, 더 이상 뭐 다들 마음 아파하시고 저도 똑같습니다. 뭐 더 보실 말은 없고 부디 이 사고의 원인이 규명돼서 신속한 수습으로 이제 살아남으신 분들, 아니지, 살아남으신 분들이 아니지, 살아남으신 분들도 있지만, 예, 유족분들, 예, 아픔이 좀 가시고 그런 살아남으신 그 두 분도 이제 마음의 상처를 좀 덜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이제 이 방송을 보는 분들, 안 보시는 분들, 이건 모두 공감하리라 봅니다. 예, 이 사고가 빨리 원인이 규명되고 수습되길 바라겠습니다.
음, 그러게.
좀 마음이 그렇네, 예, 진짜. 예.
자, 그리고 이제 2024년 한 해를 우리가 유튜브 찍으면서 보냈는데, 이때 이제 뭐 DJ 밴드를 시작을 해가지고 우선은 뭐 준비 과정은 휘황찬란했지만은 뭐 미루다 미루다 한번 우선 해보자 이래가지고 DJ 밴드부터 시작해봤는데, 자, 우리 참여해준 밴드분들과 그리고 메탈리언 식구들, 그 다음에 또 메탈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한 명 한 명 기억나는 대로 <laughs> 인사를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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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지, 예, 예. <laughs> 예. 그렇지, 예. 이 기억이 문제인데 이러면은. <laughs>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이거 원래 이 방송을 하려던 취지가 원래 이제 밴드들 공연하려고 했다 아닙니까? 이 스트리밍으로.
그렇지.
근데 다들 주머니 사정과 현장 사정으로 미루고 미루다 하다가 이래서 미루다가 도저히 안 되다 싶어서 우리가 이렇게 먼저 출발한 거고, 언젠가는 해야겠죠. 예, 하여튼 언젠가는 해야겠다는 의지는 확실히 하되, 그래도 이 방송 첫 출발할 때 디데이 밴드가 제일 먼저 나와주셨습니다. 예. 그때 신하 누나랑 와주셔갖고 이제 분위기 좀 잘 잡아주셔갖고 이제 개업발이라고 조회수가 좀 나왔어. 그때 내가 좀 착각을 했긴 했지. 아, 전혀 나쁘진 않겠구나 했는데, 아, 그래도 뭐 지금은 뭐 어쩌겠습니까? 뭐 제가 뭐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메탈 인기 장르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지방 밴드들 소식과 뮤지션들 다루고 있다 보니 뭐 현실 비용은 높지만 그래도 끝까지 그래도 이렇게 한다고 나와주신 분들 너무 고맙지.
그래도 뭐 마태 입담으로 인해서 뭐 조회수가 나쁘지는 않다.
예.
지금 처음 시작하는 거 치고.
<laughs> 아, 역시 상태 안 좋아 지금. 그래서 디데이 밴드가 제일 처음 온 밴드라면은 저희는 또 이제 오덕들도 모시잖아요. 오덕, 그 석주 씨 맞지? 이 석주 씨가 그 이제 올해 공연만 115번을 봤댔나?
오.
엄청나잖아 진짜. 나는 저도 한참 보러 다니겠는데 그 정도도 못 갔어. 하여튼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저희가 이제 밴드만 모신 게 아니고 메탈헤드들, 그러니까 오덕들도 모시니까 이제 그 첫 빠따로 석주 씨가 나와주셨고, 그날 얘기 들어보는데 아니 동선 자체가 내 지금 따라가지를 못하겠다 나 진짜.
뭐 팔도를 다 공연 보러 다니니까.
그지? 이것이 딱 들으면서 이것이 젊음인가 하면서 그랬고, 와, 저는 도저히 못 따라가겠습니다. 하여튼 석주
개인적으로도 석주군이 이펙트 한 것 갖고 와가지고 형님 한번 써보라고 내가 너무 고맙게 잘 쓰고 맛있는 올 때마다 맛있는 거 사오고.
<laughs> 아, 이것이 참 오덕.
하여튼 석주군도 건강하길 바라고.
예. 예, 예. 아, 석주 씨 덕분에 저도 재밌는 얘기 많이 들었고, 진짜. 예. 다음에 이제 조만간에 내년에 꼬시 갖고, 그제도 온데서 좀, 우리 좀 어떻게 좀 불러달라고!
그래, 언제 한번 가야지.
<laughs> 예, 그러니까, 예, 예. 어쨌거나 석주 씨는 참 반가웠습니다. 그 석주 씨 시작으로 이제 우리가 오덕들을 부르기 시작했지. <laughs> 예, 예.
그렇지.
그 다음에 나온 게 레드클라인이었던가?
음,
아, 그 레드클라인 멤버들이 특히 최 부장님이 입담이 좋으셔갖고, 나름 이제 좀 기대했던 선정이의 백치미는 별로 <laughs> 안 나왔어.
어,
그리고 이제 우리 재욱 씨가 생각보다 말씀 잘해주셔갖고, 아, 좋았고, 저는 레드클라인 할 때 뭐라 해야 되나, 아주 긍정적인 느낌 있잖아.
음,
예.
음,
아, 선의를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갖고 그 이제 그 입단도 재밌었지만 그 뭐라 해야 될까, 이 긍정적인 에너지 이걸 많이 받아갖고 저 정말 좋았거든요.
음, 음. 그렇지.
예. 아, 뭐라 해야 될까, 진짜 원래 좀 호감이긴 했는데 아우 극호, 이젠 극호야.
그것도 작년에 제일 열심히 한 팀 중에 한 팀이지.
아, 그렇지.
음, 음,
예. 레드클라임도 좋았고, 그리고 이제 마인드코어 그는 싱글 내고 나섰지. 예.
음.
물산에서 저 멀리서 와가 그날 새 멤버도 오셨는데, 아니 새 멤버 굳이 안 나오시더라. <laughs> 안 나오면서 뒤에서 막 코러스 뭔가를 많이 했잖아. <laughs> 예. 아, 근데 참 그 뒤풀이가 더 작살났었습니다.
아, 늦게까지 마셨나?
<laughs> 예. 아, 술 좀 장난 아니었어. <laughs> 진짜. 저도 마셨지만은 아유, 마인드코어 멤버들 막 아유 신났었어 그때. 예.
어,
예. 근데 그때도 재밌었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제 이쪽에 뒷고기집 갔다가 이제 몽크 가서 또 술 한잔 먹으면서 돈 좀 깨졌습니다.
음. 어허.
<laughs> 뭐 어쩌겠어요. 손님들 왔는데 내가 대접해야지.
오, 어, 어.
그 마인드 한다 아닙니까? 출연료를 못 주는데 밥이라도 먹여야지. 예. 그러니까 적당히 하려고 이제. <laughs> 예.
<laughs> 음,
근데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온 건 정 엉뚱한 사람이야. 우리 지난주에 나왔던 이제 보컬 민지 씨.
음. 음. 아니, 엉뚱하다 못잖아. <laughs>
진짜. 그러니까 어찌 보면 보컬 민지 씨가 이제 아니 뭐 귀엽지. 근데 이게 인맥까지 좋으셨는가? <laughs> 그거 우리 첫 개업 방송 조회가 400이 안 되는데 민지 씨가 400을 넘겼거든요.
어, 우와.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다니까 진짜.
어,
거기다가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나불나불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말 많고 목소리가 경상도 아직 표본이잖아.
음.
근데 이제 민지 씨 같은 경우는 조곤조곤하고 이제 뭐 예쁘게 말하고 그런 게 좀 먹혔는가. 아, 예, 맞아요.
아니, 내용도 되게 좋았다. 어, 어.
어우, 뭐라 해야 될까. 소녀 감성. 문학 소녀의 감성이었지.
새는 그러면 안 돼?
아, 맞아.
어, 음, 음,
새는 그람 안 돼. 그 거의 뭐 그날을 꿰뚫은 명언이지.
어,
예. 근데 또 웃긴 거는 이제 그 보컬 민지 다음에 또 다른 이제 MZ 민지 씨가 나왔어.
음, 음,
민지만 몇 명이야 지금. 이러다가 내년에 또 다른 민지가 올지도 모르겠는데 이제 우리 MZ 민지 씨 같은 경우는 뭐랄까 이제 비교적 점잖은 외모에 그러니까 이제 그 외로 생각지도 못한 거를 팍팍 터뜨려 갖고 사람을 당황시키더라 진짜.
<laughs>
아, 그러면서 이제 아유 뭐라 해야 될까, 토템이란다. 무속 얘기도 그렇고 전쟁 이야기도 그렇고 그 나이 또래 이제 여자분들이 잘 안 할 법한 얘기를 해갖고 전 좀 많이 놀랐습니다.
음,
예. 저도 개인적으로 재미는 있었고, 예.
음,
그 조만간 2월 달에 지금 뭐 복학을 하느니 많은 얘기는 있는데 뭐 만약에 하신다면은 잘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
그리고 또 보자. 제일 최근에 또 K6가 왔다 갔지. 예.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계획했던 이제 공연 중에 마지막 공연 11월 30일 고투게더에서 첫 머리를 장식해주고 이제 거의 국내는 씨가 말라버린 symphonic metal 계열을 하는 팀이거든요.
투게더.
거기다가 이제 나이트위시 하는 팀들은 그래도 의외로 몇 팀 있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본 국내 나이트위시 계열 팀 중에서는 이슈타르 이후로는 최초로 소프라노 보컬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부산에도 이제 지클래퍼라고 다른 팀인데 그 팀 보컬분도 노래 정말 잘하시는데 소프라노 보컬은 아니시고 오히려 절정의 샤우팅과 가창력으로 사람을 놀래키신 분이에요.
음, 음,
이쪽도 보컬로는 괴물이야 내가 볼 땐.
음,
근데 이쪽은 진짜 그 이제 소프라노 보컬이 나와놓으니까 Phantom of Opera 남달랐습니다.
음,
예. 그러면서 이제 우리 베이스 저랑 이제 나름 오래됐다 오래됐다 할 수 있는 동국군이 이제 동국 옹이지, 나이도 좀 있으니까 망사 입고 아 역시 도전이 필요해.
어, <laughs>
내가 입으면 그거 살이 나겠지만 동욱이는 아직 날씬해서 괜찮아.
음,
<laughs> 그때 Rock Is Dead 부르면서 허리 돌리던 거, 동욱아 허리 그래 잘 돌려놔야 된다.
음,
꼭 필요할 거야 조만간에. 그때도 좀 재밌었고, 아 그날도 술도 좀 진탕 마셨지.
그날도
또 누가 있었더라. 이래저래 좀 많이 분명히 많이들 찾아주셨는데, 네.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진짜.
재수 씨,
예? 아 우리 미정이.
음,
그러니까 이 미정이 같은 경우는 우리 드러머, 저희 오한마이 드러머 영우의 와이프이자 저하고도 이제 인연이 오래돼서 거의 뭐 친구처럼 지냈는데, 그때 이제 우리 공연 준비하면서 이제 노가리 많이 깠는데, 그때 K-팝 덕질의 현실을 듣고 이 산업구조 뭐야 하면서 저 놀래갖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니까 모시게 됐죠.
음,
근데 그때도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갖고, 예, 조회수는 좀 안 나왔지만 그래도 시간 자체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 우리 미정이가 입담도 좋았고, 그리고 제가 알지 못했던 덕질의 another class를 듣고 나니까 아씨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싶더라고 진짜.
음,
난 그냥 CD나 좀 듣고 이제 공연이나 더 가기는 아재였지. 그 K-팝 덕질하는 친구들처럼 그래도 못하겠어 인간적으로 진짜.
음, 어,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됐어.
진짜 막 와 그때 생각하면 예, 진짜 새로운 세상이었어요. 뭔가 좀 another이었어.
음,
역시 덕질 하려면은 일단 대자본이 들어가야 돼.
음, 음. 그리고 또 지브리 음악 메탈 그거 할 때 민지양도 와가지고 한 번 더 했었지만은 또 마태옹의 어떤 지인분 또 영상까지 남겨주셨잖아.
예, 예, 한 번 더 오셨지. 예, 예, 예,
건강은 좀 괜찮으시나?
예, 패친 김채연님이신데, 예, 이분이 원래 취지는 제가 그거 뭐고 이제 그래도 지브리는 이게 오덕과 오덕과 대중의 경계 사이에서 대중들한테 좀 많이 퍼졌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지브리 메탈 그 곡들이 기본은 이제 데스 메탈 리듬을 가는데 이제 멜로디는 그거 좀 살아있거든, 지브리 원곡들에.
음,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궁금해서 이제 보통 메탈 안 듣고 지브리 곡 좋아하는 분들이 반응을 좀 듣고 싶어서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응해주셨고 영상까지 보내주셔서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그분이 좀 몸이 최근에 좀 안 좋으셨는데 그래도 수술은 잘 받으셨다 하고, 예, 정말 다행인데 아직 좀 더 길이 좀 더 남아 있는데 쾌유를 빌겠습니다.
다행이네. 음, 음,
아유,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음, 음.
올 한 해는 가족들하고 부디 건강하게, 예, 잘 헤쳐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짧은 기간에 많이 왔다 갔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다 왔다 가신 분들 다 이야기한 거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좀 놀랬던 게,
아, 1, 2부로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뭐 제가 유명인도 아니고,
유명이지.
그 오덕계 중에서 그 안에서 아, 저 새끼 이 정도 레벨이기 때문에 유명한 사람 아닙니다. 네, 알겠지만.
응,
그리고 이 우리 유튜브 이게 스튜디오 보시면은 가내수공업이야. 딱 보면 아시겠지만 그런 거 치고는 그래도 좀 꾸준히는 하고 있습니다.
응.
왜냐하면 제가 시부링을 좋아하는 아재가 되노니까.
음,
그런데 사실 아, 저도 사실 피곤한데 이게 아시다시피 제 페북을 보시면은 저는 이제 페북 할 때 시부링 많아요.
피곤해 죽겠다. 음.
그래서 마음대로 막 적어. 근데 좋아요가 별로 안 달려. 왜냐면 사람들이 이게 뭔지 모르니까 저 혼자 말고 좋아하고. 근데 이걸 그대로 옮겼더니만 뭐 나름대로 신경 썼지. 이걸 들으면 사람들이 좋아할까 하면서 했는데 쓴맛을 많이 봤습니다. 예, 예,
그래도 사람 다 본다. 조회수하고 뭐, 좋아요가 뭐, 많이 눌러주면 좋긴 좋지만은 내가 좋아하는 관심사에 남들이 같이 동조해 준다는 자체가 좋긴 좋지만은 뭐, 그냥 손가락 까딱하기 힘들어서 그렇지.
예, 예. 그렇지, 예.
다들 보고 나도 다 보고 다 한다.
아이고, 기력이 다 했어. 예. 아, 예,
좋은 말들, 좋은 글들, 마태의 어떤 그 내공이 다 느껴지는 것들을 다 하고 있으니까.
예. 예, 사실 그래가 또 이제 제가 주제 선정이라든가 이런 거에 좀 조심스럽게 되긴 됐는데, 근데 내가 할 게 별로 없어.
음,
생각을 해야 돼. <laughs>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좀 듣기 그나마 좀 쉽게 좀 소화가 잘 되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올해 방송은 이렇게 했고, 예.
화이팅 합시다.
그리고 이제 올해 들어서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뭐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다마는 그래도 한 해도 바뀌었고 구독자 수도 세 자릿수고, 씨발 세 자릿수고 될줄 몰라서 나 솔직히 그랬는데 하니까 이래저래 새로운 계획은 좀 준비해놨습니다.
어, 오,
우리 유튜브 방송도 그렇고 저희가 이제 오한마 밴드로서 활동을 해놓으니까 오한마 활동으로도 그렇고 이때까지 했던 거에서 조금은 더 변화를 줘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오, 기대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굳이 힌트를 안 드리려면 오프로 나가는 것도 계획 중이고, 물론 그거는 이제 때가 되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
공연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사실 이때까지 저희들 말로 거의 메탈 밴드들끼리만 놀았죠.
음,
그게 맞긴 맞는데 이제 다른 장르하고도 놀아보려고 지금 현재 계획 중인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이것 나름대로 이제 저의 특징을 살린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건 조만간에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이게 약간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있고 주위에서는 재밌겠다 소리는 좀 나왔는데 과연 뚜껑 열었을 때 어떻게 될지 아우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음.
예, 예.
오, 기대하고 있을게. 어.
아니, 너무 많은 기대는 부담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열면 좀 오라고! 우리 그거 뭐고 오하마 곡 할 때 딴 곡 말고 행오버 할 때 제 맥주도 쏘잖아.
뭐 분위기 좋구만, 뭐.
그러니까 맥주도 쏘고 하니까 그 공짜 술 좀 마시러 오라고.
아니, 그러니까 소문이 많이 안 나서 그래. 아.
아, 네, 그래. 몽크 사장님 매출 올려드리고 말이야. 땡돈 써가면서 말이야.
<laughs>
분위기 좋게 만들었으면 좀 아, 저 엄마를 보면 씨발 공짜 술이 나온다더라. 이 정도 해갖고 좀 오면 될 것 같고 말이야. 꼭 잘 부탁드립니다. 이때까지도 저희 공연에도 그 많은 분들 와주셨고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이제 그 중에서도 서포트 잘해주신 분들 저 다 기억합니다.
음.
예, 뭐 <laughs> 규모가 작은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뭐라고 저희 곡에 그 재밌게 놀아주시고 오한마 하면서 이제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
예.
오, 또, 오한마도 작년에 진짜 열심히 했잖아.
예, 진짜 올해는 이제 사실 공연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지치긴 지치는데 그래도 이게 우리가 밴드를 하는 이유니까 그래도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우리만 재밌는 게 아니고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좀 더 제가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예. 앞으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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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예.
전부 다 밴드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정신승리하는 공연이 아니고 다 같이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획들을 뭐 잘할 거야, 아마.
예.
또,
그러니까 이래저래 생각하는 거 있는데 이제 제가 뭐 스케일이 큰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뭐 생각 발상 자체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좀 놀잖아.
음, 음.
좀 노는 사람이잖아. 그래도 제가 그걸 최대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어, 화이팅.
예, 화이팅!
예.
저희를 비롯한 이제 엄마 마라 그리고 이제 다른 많은 동료들 있지. 예, 울산까지 칩시다. 뭐 마인드코어, 잭나이프, 그리고 지클래프, 무콘, 뭐 문사출, 그리고 이제 우리 장르는 아니지만 다른 장르들 뭐 언체인드라든가, 그러니까 아 이제 서울에서 이제 그 되고 또 이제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간에 이제 나이가 들면은 제가 생각해놓은 단어들이 생각이 안 나.
음,
이 밴드들이 모두 이제 올 한 해는 즐거운 공연, 뭐 공연을 하고 나서 이제 뭔가 보람 있는 공연을 만들 수 있도록 이제 다들 응원 부탁드리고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예. 아, 진짜 이거 갑자기 하려니까 밴드들이 아니 그렇게 많이 얘기하고 했는데 생각이 안 났네 갑자기 진짜.
다 알아주실 거야.
예, 예.
뭐 어차피 같이 하는 밴드들이 다 비슷비슷하고 같이 가는 친구들이니까
예, 그러니까 예. 예.
올 한 해는 2025년은 오함마도 많이 타 지역으로도 많이 다니고 좋은 뭐 음원을 한다니까 음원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고 또
예. 예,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열심히 하니까 그만큼 많이 따라올 거야 아마.
예. 사실 이래저래 걱정이 좀 많이 되는데 이게 뭐 일단 뭐 저지르고 봐야지 뭐. 이것도 저지르고 본 건데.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2025년 첫 방송 오늘부터 또 다시 이제 앞으로 계획을 잡아서 하나씩 하나씩 할 예정인데, 자, 화이팅하고 마칩시다.
예. 그렇지. 예. 예.
오늘은 간단하게.
예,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작년 한 해를 살짝 돌아봤고, 그리고 이제 첫 시작이기도 하니까 나름 저와 각오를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예, 다음 주부터는 이제 저희가 보통 준비하던 거, 그리고 올해부터 새로 시작해볼 것들 차곡차곡 준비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메탈리안이었습니다.
오, 화이팅!
말소리 생각 오늘은. <laughs>